가족의 일상부터 함께 살아갈 이들의 세상까지 더 좋은 내일을 향해 지금 니로가 시작합니다. 내일을 향한 움직임, The All New 기아 니로.
Kia, movement that inspires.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내 사업본부장 권혁호입니다. The All New 기아 니로 미디어 쇼케이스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22년 새해를 열며 신차 니로 출시와 함께 기자 여러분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The All New 기아 니로는 지난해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내외장을 최초로 공개하였으며 이달 18일부터 사전 계약을 시작하였습니다. 온라인 및 사전 계약을 통해 확인한 고객분들의 반응이 정말 뜨거운데요. 이런 반응은 국내 SUV 최고 연비의 경제성과 준중형 SUV 수준의 공간 활용성 등 한층 강화된 상품성의 가치를 입증받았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디자인에 대한 호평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를 적용해 한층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진 이미지로 디자인 완성도를 더욱 향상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니로는 친환경 소재 적용 확대와 Green Zone Drive Mode 2세대 최초 적용 등 다양한 신기술을 통해 환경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까지 생각한 기아의 대표적인 친환경 전용 SUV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이곳 또한 이러한 기아의 지속 가능 모빌리티를 위한 비전을 담아서 전시장의 58%를 친환경 소재와 업사이클링 자재로 제작하였습니다. 잠시 후 도슨트 투어를 시작하시면서 니로의 다양한 매력과 체험 요소들을 즐겨보시기 바라며 이어지는 시승에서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미디어 쇼케이스 현장인 어반 포레스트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코로나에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에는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영상과 함께 The All New 기아 니로를 본격적으로 만나보시죠. 감사합니다.
Sustainability should be everywhere for everyone. So it is a corporate responsibility. We use natural resources to build something good, to move, but we have to be aware of the impact that this has in the world. And we need to bring solutions. So today at Kia, every single thing that we do, every single project that we do, we think about it as a complete cycle.
예, 니로는 친환경 전용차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강점이었던 연비와 공간성이라는 특장점을 유지를 하고 디자인과 정숙성에 개선을 많이 했습니다.
2세대 니로로 넘어오면서부터는 더 좋은 공력 계수의 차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C필라에 디자인적으로 좀 더 강조하는 포인트를 넣었거든요. 그게 사실은 공격학적으로는 조금 불리한 요소인데 그 부분에 저희가 홀을 넣어서 그 압력을 좀 해소시켜 줌으로써 최대한 악화량을 막으면서 디자인적인 요소는 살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다양한 주행 루트를 개발을 해서 그 루트에 편차가 많이 안 나게끔 제어들을 했고, 각 상황별로 하이브리드의 가장 기본이 되는 엔진을 언제 켤 건지, 엔진의 토크는 어느 정도 낼 건지, 가장 중요한 또 배터리의 상태를 잘 관리를 해서 하이브리드 기능을 충실하게 제어할 수 있게끔 개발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Green Zone Drive 모드는 저희가 정해놓은 green zone이라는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은 EV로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내가 원하는 green zone이라는 지역에서는 조금 더 EV로 많이 주행할 수 있도록 geofencing을 활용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니로에 들어간 친환경적인 소재는 headlining의 recycle은 부직포에다가 우리 페트병이라고 하는 PET를 56% 정도 섞어서 가공을 한 부직포인 거고요. 카고 스크린에는 그 니트라는 재질 안에 또 PET를 한 70% 정도 섞어서 이제 혼합한 recycle 원단이에요.
신차 냄새라는 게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도장에 들어가는 톨루엔, 벤젠, 자일렌 이게 3대 발화물질인데 그거를 다 뺀, 그래서 BTX free라는 페인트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 쪽에도 어떻게 하면 좀 더 환경적인 원단으로 바꿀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서 천연 가죽을 좀 대체하자라는 개념으로 바이오 인조 가죽을 적용을 하게 됐고요. 유칼립투스의 식물성 성분을 좀 혼합해서 만든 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My dream future for the mobility industry is a world where we can keep moving, coexisting in a better balance with nature to really bring biocomponents into the cars. We receive so much from nature. We will be doing biofabrication and especially learning from nature.
Kia, movement that inspires.
요즘 훈이가 살아갈 세상을 생각하게 됩니다. 학교 앞을 지날 때면 훈이도 곧 학교에 가겠지? 좋은 환경에서 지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아빠 따라 자주 가는 낚시터에서는 이 풍경을 계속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이 하는 생각은 훈이가 커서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가고 싶은 곳을 마음껏 가게 해주고 싶다는 거예요. 훈이와 훈이가 살아갈 세상의 내일. 더 좋은 내일을 향해 저는 지금 니로와 시작합니다.
내일을 향한 움직임. The All New 기아 니로.
Kia, movement that inspires.